안녕하세요, 럭셔리앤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방배동 재건축의 핵심 방배빌라에 나와 있습니다. 방배빌라는 우선 여섯 세대인데 현재 그 여섯 세대들이 대지 지분율이 팔십 평이에요. 이 팔십 평이기 때문에 그 미래 가치가 엄청 좋은 물건이죠. 현재 지금 사신 분이 삼십억에 사셔가지고 등취득세까지 해서 한 삼십일억에 인테리어를 한 삼억 정도 해서 한 삼십사억에 아주 좋은 금액에 내놓은 물건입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인테리어를 하면서 전체를 뜯어냈고 층고도 높이고 어, 지금 한 일주일 뒤면은 인테리어가 완료가 되는데요. 그러니까 이 집은 현재 인테리어를 다 했기 때문에 현재 바로 입주해서 살기도 편하고 추후에 여섯 세대가 동의해서, 어, 재건축에 들어가면 예, 디벨롭에 대한 미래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. 지금 제가 거실에 있는데요. 자, 입구부터 좀 다시 보여드릴게요. 한 일주일 뒤면은 이제 인테리어 완료되고요. 지금 르가든, 르가든은 인테리어 했던 업체에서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해요. 자, 입구 들어가서, 어, 우선 자녀존이 좌우측에 있는데 방 다섯 개, 화장실 세 개짜리입니다. 첫 번째 방. 음, 문 열고 나가서 베란다로 나갈 수 있고요. 공동정원이 내려다 보이죠. 그리고 두 번째, 건너편에 두 번째 방. 그다음에 이제 공사가 아직 하고 있는데 첫 번째 화장실, 욕실. 저희가 이제 거실입니다. 여기 이제 식당 공간. 이제 여기 부엌, 메인 부엌, 냉장고 놓는 곳, 서브 주방 및 다용도실, 건조기, 세탁기가 놓여 있고 냉장고도 안에 있죠.
뭐 메이드룸으로 쓸 수도 있는 세 번째 방. 창이 달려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안방 네 번째 방, 큰 방이죠. 이렇게 앞에 테라스 나갈 수 있고 공동정원 내려다 보이고요. 안방에서 역시. 안방에 이제 옷방이 하나 안쪽에 조그맣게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, 샤워부스. 여기 이제 거울이 붙으면 세면대. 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방. 안에 옷방이 하나 있고요. 자, 정정하겠습니다. 방이 다섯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자, 그 방배빌라 최종으로 정리해드리면, 방배빌라는 방배동 내에서 재건축 빌라 중에 가장 음, 위치도 좋고 앞에 진입로나 또 위치적으로 좋기 때문에 많은 건설사, 시행사에서 관심 있는 물건이고요. 여섯 세대가 현재 있는데 세대당 대지 지분이 팔십 평이에요. 엄청 크죠? 근데 지금 해당 호수는 어, 삼십억에 취득해서 등취특허에서 삼십일억, 그 다음에 인테리어 삼억 하셔가지고 그대로 실 비용해서 삼십사억에 내놓으셨어요. 이 집은 가족이 행복하게 사시다가 재건축이 들어갈 때 동의하셔서 어, 개발 호재까지 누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. 금액 삼십사억이고요. 어, 평수는 어, 실평수가 약 육십칠에서 한, 한 칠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